27장은 돈 얘기입니다. 하나님 우리 너무 잘 알아요. 그렇죠? 결론은 뭐냐? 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섭섭합니다. 그러면 돈 얘기예요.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결론은 뭐냐? 잘 들어보면 돈 얘기예요. 하나님 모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 중요한 레위기의 말씀에서 그 율법의 상징과도 같은 레위기에서 마지막 장이 어떻게 끝나느냐? 돈 얘기로 끝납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잘 아시는지 현실적이신지. 서원을 했을 때 하나님이 이 사람을 20세로부터 60세까지 남자면은 성소의 세겔대로 은 50세겔로 하고 여자면은 은 30으로 해가지고 사람의 그 가격을 책정하는데 5세부터 20세까지면 남자면은 그 값을 20세겔, 여자면은 10세겔로 하고 1개월로 5세까지 남자면은 은 5세겔로 하고 여자이면은 은 3세겔로 하면서 이 나이별로 남자랑 여자에 따라서 돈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을수록 좀 더 비싸지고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싸져요. 그리고 남자면은 좀 더 비싸고 여자면 싸져요. 이 말이 뭐냐면은 남녀 차별이 아니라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서원자가 다시 돌아올 때 이것을 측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드려졌을 때 그 서원물을 여기 위에서는 그게 자세히 나오지는 않는데 이 밑에 보면은 계속해서 하나님한테 드린 것을 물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물으려면은 너희가 이 가격을 내면 된다라는 거에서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서원을 했는데 아, 서원한 걸로 안 되겠다. 내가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그러면은 돈 내고 나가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서원했을 때 사람이 나이가 많으면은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정할 수 있는데 20세, 60세까지 남자면 자기 스스로가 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은 50세겔인데 여자면 은 30이고 근데 애들이면 뭐 1개월 된 애기, 뭐 5세 이하의 애기 이러면 어떻습니까? 이거 부모가 서원해서 넘긴 거예요. 자기의 뜻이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싸게 해가지고 되찾아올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무르는 거죠. 무르는 거. 그러니까 서원으로 드려진 자인데 물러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이게 종의 개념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서원했다라는 게 나실인 같은 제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실인은 밑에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성전의 그거대로 서원해가지고 성소의 세겔대로 드리는 게, 물론 성소의 세겔로 드리는 게 왜 그러냐면은 세겔이 여기서 재는 단위가 다르고 저기서 재는 단위가 다르니까 그 성소의 세겔이라는 거는 기준점을 하나 잡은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그 각 무게를 재라는 거죠. 그래서 거길로 하는데 이 서원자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성소에 들어가서 일하는 하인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이거에 대한 논쟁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나실인 제도는 아니에요. 나실인은 하나님께 완전히 드려진 자이기 때문에 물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저희 어머니가 자식들을 다 서원했잖아요. 내가 낳는 자식들은 다 하나님 겁니다. 그리고 이정일 목사님 저도 서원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27장을 보고 그래? 그러면 내가 이거 물을 수 있네? 그 다음에 저는 좀 늦었네요. 왜냐면 20세에서 60세로 들어가니까 제일 비싼 거 내야 되네. 그래가지고 은 50세겔? 그래. 내가 목회를 하느니 하나님이라느니 하나님 한 5억 내겠습니다. 그러면 저 좀 빼주세요. <laughs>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 그런 개념이 아니라 성소에서 일하게 하는 하인으로 봐야 돼요. 어쨌든 거룩한 일을 하든 뭘 하든 하인이니까 그 집에서 하인으로 팔았다가 다시 데려올 수 있잖아요. 그때 가격을 잰 거예요. 그러면은 애기들은 못 모르고 부모님이 냈다가 서원을 했다가 이렇게 하인으로 넘겼다가 야 이건 아니지 않느냐 그러면서 돈을 주고 사올 때 가격이 싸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다시 되찾아오기 편하니까. 그래서 이런 거고, 여자가 더 싼 이유는 더 찾아오기 쉬우라고. 예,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쌀수록 이건 좋은 거예요. 사람이 예물로 드리는 것이 이제 생축이면 사람을 위해서 끝났고, 생축을 그러니까 뭐 소라든지 양이라든지 염소라든지 그런 거 드릴 때, 이것을 드릴 때 바꾸지 말라는 거예요. 우열간에 바꾸지 말아라. 이게 바뀌면은 둘 다 거룩해지니까 둘 다 내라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 바뀌지 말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뭐 짐승의 처음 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우리가 서원할 수 있죠. 그래서 열 마리를 낳을 때 10번째 드리는 걸로 십일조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랬는데 10번째가 딱 나왔는데 완전히 우량한 너무 좋은 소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9번째 게 좀 떨어지는데 9번째가 내가 <laughs> 하나님이 그러지 말라. 그러니까 그거 하나님이 10번째 거 알고 10번째가 좋은 걸로 나게 했으니까 뭐 하나님께 드려라. 근데 네가 만약에 바꾼다, 9번째 거랑 바꾼다 그러면은 9번째 거 10번째 거 둘 다 드려 그러는 거죠. 하나님이 말하시는 게. 그러니까 바꾸지 말아라. 둘 다 거룩해진다 그러다가 <laughs> 그러니까 바꾸지 말지라 그러는 거죠. 우리 마음에 그 속상한 마음이 있으면 너무 좋으면은 못 낼까봐 10번째 게 좀 비실비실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아니까. 근데 이것을 할 때, 낼 때 이것을 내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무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그 가격의 5분의 1을 더해서 물을 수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은 만약에 송아지를 내가 드려야 된다. 근데 송아지가 예를 들면은 100만 원이에요. 근데 소를 냈는데, 송아지를 냈는데, 아, 내가 이거 무르고 싶어. 하나님한테 헌금으로 냈지만 내가 다시 받고 싶어. 왜냐하면 내가 송아지가 필요해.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하는 게 뭐냐면은, 그러면은 이거 100만 원인데 120만 원을 내라. 120만 원을 내면은 네가 그 송아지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야. 계산이 이상하죠? 근데 안 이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송아지가 100만 원이지만 가치가 훨씬 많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에 찝찝한 거야. 그래서 그냥 이 돈을 내고 내가 이 송아지를 갖고 더 돈을 불릴 수 있다 그러면은 그 마음을 있다라면은 물을 수 있다는 거야.
밭도 그래요. 여기서 집을 구별해서 드렸을 때 그 집을 냈는데 그 집이 나 무르고 싶다 그러면은 그 집의 가격에서 5분의 1을 더해가지고 하면은 자기 소유로 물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만약에 하나님한테 집을 냈는데 하나님한테 집을 헌금을 했는데 이걸 하나님을 위해서 쓰소서 그랬는데 다음 달이 되니까 부동산 가격이 갑자기 막 치솟는 거예요. 그럼 마음에 무르고 싶은 거죠. 그럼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은 낸 거 땡 그런 게 아니라 무르고 싶어? 그래가지고 하나님 섬기는 거에 마음이 찝찝해? 물러라요. 집 얼마였는데 1억이야? 그럼 1억 2천 내고 물러. 얼마든지 무르죠. 왜냐면 집값이 이제부터 3억 4억 막 오를 거니까. 그럼 물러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이게 더 내는 게 절대 손해가 아닌 경우에 이렇게 물을 수 있게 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5분의 1을 20%를 더 안 받으면, 하나님이 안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사람들이 하나님한테 헌금 내는 걸 뭐로 이용하겠습니까? 금고로 활용하는 거죠. 하나님한테 100만 원 내고 나중에 물르면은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데 누가 훔쳐가겠어. 그 벼락 맞을까봐 안 가져가지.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아, 내 집에 있는 거 불편하니까 여기다 놓고 나중에 또 이렇게 그 1년에 3번 가니까 예루살렘에. 그래서 이 다음에 예배 갈 때 받아와라. 그게 되는 거죠. 하나님 그러지는 <laughs> 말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20%를 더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밭도 그렇고 다 그래요. 근데 이 희년이 됐을 때 이게 하나님이 다 다시 다 돌려주게 하고 그러는데 이 희년 제도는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죠. 안식년에는 하나님이 3배로 쳐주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6년 차에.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6년 차가 됐을 때 그때 열매가 날 때 그때부터 먹기 시작하니까 사실은 2년치만 주셔도 되는데 쉬고 그 다음 연도에 이래가지고 추수할 때까지 2년치밖에 필요하지 않은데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없으니까 3년치를 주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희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얘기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 49년 차 때 안식년이고 50년 차 희년이니까 2년 연속으로 쉬니까 그때는 하나님이 3년치를 줘도 되긴 되지만 믿음이 떨어질까봐 4배를 주냐 5배를 주냐 그 얘기가 없는 게 사실 희년 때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을 거 하나님이 아니까 몇 배를 주겠다라는 얘기 자체가 없어요. 안 이루어진 제도입니다. 예수님 때 이루어지죠. 이것을 구별해서 드렸으면은 이것을 계산하고 너희가 본주에게로 돌아가게 해라. 생축의 새끼도 여호와께 돌릴 것이다. 첫 새끼는 우양을 물러나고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이것으로 구별하여 드리지 못하고 부정한 짐승이면은 그 정가의 5분의 1 더할 것이고 만약에 속하지 않으면 정가대로 팔지니라. 물건 중에 아주 바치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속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냈을 때 이것을 돌려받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바쳐진 그 물건은 사람이든지 생축이든지 기업이든지 밭이든지 팔지도 못하고 속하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아주 바친 그 사람은 다시 속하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나. 그래서 이 하나님께 완전히 바쳐진 나실인이라든지 그런 자들은 나중에 무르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애 낳을 때 서원하시나요? 저는 저희 어머니가 그래가지고 남들도 다 그러는 줄 알았더니 아니던데. 자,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넓으시냐면은 하나님의 마음의 넓으심이 어떠냐? 11조도 속할 수 있습니다. 11조도 물을 수 있어요. 내가 11조를 냈는데 마음이 찝찝하다. 그러면은 그것을 5분의 1을 더해서 물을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를 우리가 금융으로 사용하니까, 금고로 사용하니까 하나님이 20%를 더 내게 할 것이다 그러는데, 이 성물을 드릴 때 곡식이나 뭐 그런 것들이 가격이 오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마음에 11조를 냈는데 곡물이 가격이 오른 거예요. 그럼 내가 그거 돌려받을 수 있느냐? 하나님 말하는 게 더 내면 돌려받을 수 있다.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아까 그 예루살렘 성전 둘러싸였을 때 그 쇠똥이, 은 몇 세겔을 팔렸잖아요. 가격이 막 튈 수 있어요. 돈이 아니라 여기서 11조로 할 때 곡식이나 나무의 과실이나 이 11조를 돈으로 내면은 거기서 더 내면은 이상하게 보이겠죠. 우리는 11조를 돈으로만 내니까 그런 게 있습니다만, 예전에는 11조를 별의별 걸로 다 냈습니다. 예수님 때도 뭐 박하나 회향까지도 그걸 11조를 다 계산해서 냈으니까. 이게 하나님 말하는 게 뭐냐면은 돈 때문에 너가 나한테 섭섭하면 안 된다요. 하나님. 너와 나의 관계에서 돈이 걸려? 우리가 속마음이 다 돈이에요. 그래서 네가 이거 나한테 낸 것 때문에 마음이 찝찝해? 돌려줄게. 하나님. 하나님 말씀은 돌려주라예요. 이 돈 때문에 그가 나와의 관계가 깨지는 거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는다. 돈으로 사람을 사라고 말할 정도인데 돈 때문에 관계 깨지는 것 자체를 원하지 않아요.